왔잖아. 그래서 사실 그거 페이크야.
그치.
구독자 늘리기 위한 페이크.
그러니까. 기대했는데 너무 그거 영상 하나만 딱 있어서.
아, 그래?
음. 친구한테 구독 취소하라 해야겠다.
아, 야. 저는 지금 크리스마스를 준비하고 있어요.
누가 보면 처음부터 다 준비한 줄 알았는데 방금 잘랐어요, 방금.
아니에요. 다들 크리스마스 때 뭐 하시죠? 혹시?
당연히 남자친구랑 같이 있죠. 무슨 소리 하세요?
아, 진짜?
응,
어, 좋겠네.
당연하지.
다음에 너 빼고 수연 언니랑 나랑 규비랑 남자친구랑 보내.
그니까.
아, 야.
넌 어떡해?
진심인데, 담이야, 근데?
넌 강아지랑 놀겠네.
야.
아, 소 밥 주면서.
줄이요.
야.
왜 소에다 귀에다가 그거 뭐 걸어주지 왜?
그래.
딸랑이나.
아, 미쳤네. 소와 함께 크리스마스.
음,
아, 나 갈비 먹고 싶어.
나도. 아니, 난 초밥도 먹.
아, 아, 고구마.
나 뷔페, 뷔페.
갈까?
갈까?
언니는 구미에서 뭐 먹어요?
나?
언니 뷔페 안 간다고 했었는데, 예전에.
언니 스테이크 좋아하잖아.
아,
어, 맞네, 맞네.
맞아.
음.
거기.
집에서 와인 마시면서.
그, 언니 이상형이 뭐예요?
나? 나 이상형은 따로 없는 것 같아.
왜요? 언니 헤어진 지 얼마나 됐어요?
음.
나 헤어진 지 너무 오래돼서 기억이 안 나네. 음.
이런 남자 만나고 싶다.
이런 남자 만나고 싶다?
응.
성실한 사람?
<laughs> 진짜 미쳤다.
야, 성실한 사람이 최고야.
아니, 그런, 아니, 그런 거 말고요. 이 외적인 거.
외적인 거? 약간 좀 듬직했으면 좋겠어. 덩치가 있거나 키가 크거나.
어, 덩치. 어?
음.
음.
정모 선배?
어.
어,
어, 괜찮아.
어.
언니 나한테 눈으로.
너 좀 이따 보자. 창고에서.
창고에서
어, 창고에서 보자, 서달.
근데 정모 선배 진짜 저 그
음. 그치, 키 크고,
듬직하잖아요.
내려줄 때도 듬직하고.
어. 그럼, 그럼.
목소리도 좋고.
그럼, 그럼.
저희 부탁도 잘 들어주시고.
그럼,
어, 맞아,
그럼,
그럼.
맞아.
그럼.
그럼, 그럼, 그럼.
착하시고
그럼 착하시지, 착하시지.
그럼, 그럼.
역대급 성실남.
그럼, 그럼, 그럼.
어, 이렇게 했어.
오.
귀여워, 잘했어.
네 개?
그쵸?
네 개?
다혜가 만들었어요.
네 개?
응?
네 개? 한 개?
한 개, 한 개. 아, 두 개, 두 개.
두 개?
진짜로 가기로 했어. 너도, 너도 갈 거야?
아니, 안 갈 거지? 아니, 찐으로 가?
어, 진짜 찐으로.
아, 연기한다.
아니, 진짜예요.
지금 바로 출발할 거야.
그니까.